발명가 루키보리.
우와, 소리 한번 크다.
<laughs> 그래, 소리가 좀 크지? <laughs>
어, 지금은 소리가 너무 큰걸.
미안해, 제티. 어, 어, 어.
음, 어?
굉장한데?
<laughs>
그게 뭐야?
자동차 경적으로 쓰려고.
NOONBORY 혼자서 발명했대.
어, 정말?
<laughs>
아, 불어봐도 돼?
그럼 방금 막 완성한 거야.
<laughs> 나도 뭔가를 발명할래. 어, 근데 어떻게 해야 하지?
네 상상력을 전부 발휘해봐, 루키.
어... 어?
<laughs>
그래, 넌 내 자동차 경적보다 더 좋은 아이디어를 떠올릴 수 있을 거야.
<laughs> 난 하늘을 나는 비행기구 발명할래.
연 같은 거?
아니, 내가 탈 수 있는 비행기구. 뭔가 빠르고 엄청 큰 거. <laughs>
<laughs> 재밌는 아이디어다, 루키. 우선은 작은 모형 비행기구부터 만들어봐. <laughs>
그래, 우리가 만드는 거 도와줄게.
헤이, 모형 같은 거 필요 없어. 난 뚜바뚜바 최고의 비행기구를 발명해서 직접 만들 거거든. <laughs> 이름하여 루키보리의 슈퍼만능 비행기!
진짜 하늘을 나는 비행기를 만든다고?
아, 그래! 하늘을 훨훨 날게 될 거야. 그럼 난 발명하러 간다.
어. 루키가 하늘을 나는 비행기를 만들기로 마음을 단단히 먹었나 봐.
너무 실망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음, 저 구름은 보드라운 꽃 모양, 저 구름은 푹신푹신한 버섯 모양 같네.
까꿍!
<laughs> 루키!
안녕, 코지보리.
안녕?
<laughs> 나 좀 도와줘. 루키보리의 슈퍼만능 비행기를 만들려고 하거든.
우와, 새처럼 하늘을 훨훨 잘 날 것 같은데?
<laughs> 물론이지. 훨훨 날려면 둥둥 뜨게 해야 하는데, 그러려면 엄청 가벼운 대나무로 만들어야 해.
내가 힘껏 도와줄게.
에이, 둘 중 어느 게 나아?
음, 이게 좀 더 뜨기 쉽고 가볍겠다.
음.
그리고 이 대나무도?
고마워, 코지. 루키보리의 슈퍼만능 비행기를 다 완성하면 제일 먼저 태워줄게.
무지 재밌겠다.
<laughs>
타는 흉내만 내도 그럴 것 같아.
아, 흉내만 낼 일은 없어. 루키보리의 슈퍼만능 비행기는 진짜 하늘을 날 테니까. 예.
어, 알았어.
자, 고마워, 코지.
어, 어, 안녕.
난 이만 간다.
아주 끈끈한 고무 냄새가 나.
어, 어,
바로 저기 안에서.
어, 예.
자,
어, 고마워, 퐁디. 루키보리의 슈퍼 만능 비행기 만드는데 잘 쓸게. 어, 어,
<laughs> 우리도 같이 붙어버렸네.
떨어졌다.
<laughs> 어떤 비행기를 발명할 거야, 루키? 장난감 비행기?
음, 장난감? 말도 안 돼! 난 뚜바뚜바를 이리저리 날아다니는 엄청 큰 비행기를 발명할 거야. 잘 있어, 퐁디.
<laughs> 행운을 빌어, 루키.
<laughs> 어떤 나뭇잎이 가장 싱싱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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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이거야.
아, 고마워, 토토보리. 자, 가장 싱싱한 게 가장 튼튼하겠지? 이제 루키보리의 슈퍼 만능 비행기 만들 준비 다 끝났어.
나뭇잎들을 모두 맛봤더니 배고파. 같이 점심 먹자, 루키.
슈퍼 발명가는 점심 먹을 시간이 없어. 비밀 작업실에 가야 하거든. 고마워, 토토.
어, 행운을 빌게.
안녕. 안녕, NOONBORY.
어,
잘 있어, NOONBORY.
어? 어. 에이, 루키보리는 슈퍼 만능 비행기가 진짜 하늘을 날 수 있다고 믿고 있나 봐.
깜짝 놀랄 발명을 할 수도 있어. 생각처럼 비행기가 하늘을 날지 못해도 우리가 도와주면 돼.
NOONBORY! 너 찾느라 한참을 헤맸어. 뿔피리 소리가 들려서 다행이었지. <laughs>
어, 무슨 일이야, 코지?
어, 그게 날씨가 갑자기 으슬으슬 추워지고 음, 바람도 무지 강하게 불어서 말이야.
태풍이 다가오고 있단 얘기야, 코지?
내 슈퍼파워로 느껴보면 그런 것 같아. 루키가 아까 엄청 큰 비행기 날개를 만든다고 했는데 내가 나뭇잎 골라줬거든. 이건 루키가 견딜 수 있는 바람이 아니야.
어,
빨리 루키를 찾아야 해. 근데 작업실이 비밀이랬어.
서두르자, 얘들아! 모두 슈퍼파워 준비! 출동 슈퍼보리!
어, 눈보리가 우릴 부른다.
어서 가자!
반짝반짝 루나보리! 짱구짱구 제티보리!
발랑발랑 퐁디보리!
부리부리 코지부리. 새콤달콤 토토보리.
슈퍼보리 변신! 얼른 루키를 찾아보자, 얘들아.
무슨 소리가 들리는데? 망치질 소리야. 어디서? 저기 언덕에서.
가자, 만비. 출동 슈퍼보리!
출발! 이따 친구들한테 보여줘야지.
루키가 어디 있는지 보여, 루나?
어, 어. 언덕 위에 있어. 음, 바람이 점점 강해지고 있어.
내가 언덕 위로 올라가 볼게. 루키!
아, 안녕, NOONBORY. 루키보리의 슈퍼 만능 비행기가 완성됐어.
우와, 루키 정말 대단하다.
어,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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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루키 위험해!
내가 하늘을 날아! 하늘을 날고 있어! 내 발명품이 성공했다고!
정말 그렇구나, 루키. 그런데 태풍이 오고 있으니까 빨리 바람을 피해야 해.
<laughs> 걱정 마! 난 슈퍼루키잖아!
어, 저기 봐! 루키가 연못으로 가고 있어!
야하!
얼른 따라가자!
짜짜짜짜! 으아! 신난다! <laughs> 어,
어서 비행기 착륙시켜, 루키. 태풍이 다가오고 있다고.
어, 알았어! 어이구, 어이구. 어, NOONBORY 깜빡하고 착륙 장치를 안 만들었어. 어,
루키, 그럼 내 손을 잡아.
어, 그래. 어,
어,
어떡해?
어? 만비!
NOONBORY!
루키, 괜찮아?
잘했어, 맘비. 네가 해냈어.
비행기가 부서져 버렸어. 어. 그래도 성공했잖아. 하늘을 훨훨 날았다고. 내가 상상했던 것처럼. 그러니까 나도 발명가야. NOONBORY 너처럼.
네 말이 맞아, 루키. 넌 정말 대단한 발명가야.
근데 네 발명품이 망가져서 속상하겠다.
망가지지 않았어. 아이디어가 그대로 있잖아. 여기 머릿속에 더 좋은 비행기로 다시 만들면 돼.
좋은 생각이야, 루키. 그게 바로 발명가의 자세지. 시도하고 또 시도하는 거.
다음번엔 착륙할 수 있는 비행기를 발명할 거야. <laughs>
<laughs> 잘 생각했어, 루키.
야호!
힘을 모으면
무슨 일이든 할 수 있어! 야호! 위! 위! 하하! 야! 어? <laughs>